예, 제 집에 와가지고 목욕도 하시고.
아니 이게 나갔다가 들어오는 게
너무
저는 또 저를 또 부동산 업자로 알아보시는가 싶어가지고 <laughs> 순간 당황했습니다.
이틀인가 3일인가 그게 이틀인가 48시간 넘으면은 하여튼 따라오고
며느리가
간호사님.
알아보세요.
일단 알아보고
간호사님,
예, 예.
알려드릴게요.
예, 며느리가 간호사님.
아, 아버님 어제도 저 봤잖아요.
<laughs> 간호사님.
그래.
일단 그럼 오늘 저녁에 오는 걸로 일단은 알고 있을게요.
예, 예, 저녁에 늦게라도 들어오는 방향인데 만약에 일이 또 그거 하면 꼬이면은
어, 너를 못 봐가지고.
그 보호자분은 그럼 이 새로운 보호자분은 관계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
아들이 아들.
아들 혹시 연락처 하나만.
네.
010 6382에 6815.
네. 6382 6815.
예.
네, 알겠습니다.
68, 네가 번호 6815가.
어.
나
아버지, 이 초록색 조끼 어울리시네, 아버지. 얼굴하고. <laughs> 예, 너무 밝게 보입니다,
그러게.
또 봐라, 또 저 봐라, 또 내가 난리다.
초록색. 아, 초록색이 아버지.
내 나가야 되겠다, 했잖아.
예. 예, 아버지 얼굴도 많이 좋아하셨네. 얼굴이 환하십니다.
어,
예. 마스크 한번 벗어보세요. 예, 얼굴이 아주 환하십니다.
그래.
예.
얼굴, 이거 있지.
예.
아, 그거 보이나?
아니, 아버지, 아버지, 마스크 끼세요.
예, 알겠습니다.
마스크 껴요.
오늘 제가 아버지 상태를 보고 아버지한테 필요한 거 제가 오늘 돌아가면은 다 준비해 가지고 올게요, 다음에.
아, 정신이나 정신이나 가지고.
예, 아버지한테 필요한 거.
아,
뭐 면도기부터 해가지고 뭐 하여튼 다 필요한 거.
아, 참, 내가 면도기 생각난다.
그래, 아래 그거는 그래, 정이 다
면도기 내가 가져가,
그러니까 내가 부착하는 것까지 해가지고 오늘 상태를 다 보고 내가 병실 구조하고 뭐.
되니까.
그만해라, 해서.
아니, 그러니까 그 라이터도 니뿐만이 아니라 다른 분도 있잖아. 새벽에 빨간불이 켜도 들어와도 어둡단 말이야. 뭐 메모할 일이 있을 때 니뿐만이 아니라 다른 환자분도 메모할 수 있고.
어, 그래, 이번에는 그 시가 죽은, 관리했나, 하고,
아니, 아버지.
저쪽은 달래냥가 된 줄 알아.
예성아, 그만해라.
뭐라고?
어머님 확인해 보니까요.
네네.
그 오늘 갔다가 내일 오시는 거면 밤을 넘기는 거라서 무조건 풀어놓고 사실 오셔야 된다 하고, 오늘 저녁에 오시는 거면 안 와보셔도 되고.
네. 아, 그래요? 그럼 어쨌든 간에 오늘 저녁에 들어올게요. 네. 안 와도 되고.
이거, 왜, 어디라?
알겠습니다. 여기가 아버지 부민병원, 구포 부민병원이잖아요.
그거,
네, 구포 부민병원.
뭐,
노무팀이고, 여기 아버지 적혀있네.
그래, 아들이 그, 뭐,
여기하고 여기 부민병원 적혀있지. 부민병원.